개인 땅이 50평 정도 있고 개인주택이 있다 그러면 괜찮죠. 앞에 보시는 것처럼 마당도 넓습니다. 차가 뭐 서너 대는 충분히 너끈히 들어올 것 같아요.
1, 2, 3, 4, clap your hands. 1, 2, 3, 4, clap your hands. 1, 2, 3, 4, clap your hands. 1, 2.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제가 가끔씩이요, 부동산 정보를 찾기 위해서 홈페이지를 이렇게 보는데요. 지난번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죠. DD 프로퍼티입니다. 이곳에 들어가서요, 여러가지 정보를 봅니다. 집도 보고요, 뭐 사무실 할 자리 이런 것도 찾아보기도 합니다. 자, 오늘도 제가 한 곳 사무실로 쓰면서 우리 공장 설비 이런 것도 두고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곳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개인 무반을 골라야겠죠. 콘도에서는 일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요, 그 찾는 방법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가서요, buy로 놓고요. 물론 사야 되죠. 제가 지금 뭐 렌트를 하는 건 아니고요, 살려고 한번 보고 있습니다. 가격을 뭐 어느 일정 범위를 주고요, 이렇게 조회를 해보니까요, 몇 가지 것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물론 방콕 시내 중심에는요, 가격이 너무 비싸고 땅값이 올라서요, 제가 살 여력이 없습니다. 그런 자리도 잘 없고요. 저희 동네 주변인 논타부리 주변에서요, 나와 있는 매물들을 이렇게 쭉 찾아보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좋을까? 일단 사진만 보면요, 어떤 사무실처럼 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는지 아니면 그냥 개인주택인지 이런 걸 좀 봐야겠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집은 집인데요, 집보다는 앞에 땅이 좀 있고 차도 좀 널널하게 주차할 수 있고요. 그래서 공간이 많아가지고 나중에 살다가 임시 가건물을 만든다던가 또는 뭐 공사를 해서 추가 확장을 한다든가 이런 곳을 찾고 있습니다. 자, 한 곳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진을 클릭해 봤습니다. 방이 3개에다가 화장실은 2개가 있고요. 188 스퀘어 미터 괜찮습니다. 크기도 좋고요. 220만 밧이죠. 뭐 이 정도면은 뭐 제가 보기에는 땅도 괜찮고 좋습니다. 땅이 대략 한 48평 정도, 50평이 조금 안 되는 땅이거든요. 개인 땅이 50평 정도 있고 개인주택이 있다 그러면 괜찮죠. 앞에 보시는 것처럼 마당도 넓습니다. 차가 뭐 서너 대는 충분히 너끈히 들어올 것 같아요. 또 마당에는 시멘트 콘크리트를 좀 만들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이거 좀 보강 공사를 해서 좀 단단하게 하고요. 이렇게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필요하면은 한쪽에 정원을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곳은 이제 사무실 겸 또는 뭐 공장 겸 뭐 이런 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정원보다는 그래도 이제 콘크리트 이런 단단한 돌 바닥이 좋을 것 같아요. 옆에를 보니까 공간도 많이 있고요. 정면에는 또 알루미늄 샤시로 돼 있어서 안에 들어가기도 좋고 훤히 보이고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안에 실내를 이렇게 들어가서 보니까요, 바닥도 넓죠. 공간이 넓어가지고 사무실로 쓰기에도 괜찮고요. 또 뭐 공간에다가 이제 기계장치를 놓고 여러가지 산업 설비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화장실도 두 개인데 뭐 그렇게 낡은 옛날 구식집이 아니네요. 대략 봐도 오래된 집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뭐 신식주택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이 주인이 좀 괜찮게 개량을 하고요. 바닥이라든가 뭐 벽이라든가 천정이라든가 그래도 좀 현대식으로 맞추려고 이렇게 꾸며놓은 집 같습니다. 자, 자세히 이렇게 정보를 보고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48평, 또 앞에 그 공간이 넓고요. 스페이스가 넓고 담장이 있고, 저 담을 다 부셔가지고 길게 옆으로 철대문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가 한 서너 대가 동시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이러면 참 좋을 것 같죠. 자, 동네 앞에 입구를 보니까 뭐 그렇게 썩 입구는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아마 가격이 싸고 이런 이유는 아주 뭐 번화가 대로변에 있으면 비싸겠죠. 그렇지 않으니까 가격이 쌀 겁니다. 그래도 뭐 사무실 용도고 저희들이 무슨 물건을 소매하는 이런 가게가 아니다 보니까요. 깊이 조금 들어가 있더라도요, 차만 잘 다닐 수 있고 안에 공간이 좋고 이럴 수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저는 이렇게 유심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이쪽 동네는 논타부리고요. 제가 살고 있는 논타부리고요. 방콕까지는 도심까지 스쿰빗까지 나갈 때는 차로 운전해서 가면 한 30분 정도. 그러니까 이제 방콕하고 1시간 정도 떨어진 이 생활권입니다. 생활권 자체가 좀 다른 지역이죠. 지도 위치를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파란 라인이 전철 라인이거든요. 그리고 전철 라인에서 한 정거장에서 두 정거장 정도, 한 정거장 반 정도 되겠네요. 아래로 내려와 있고요. 옆에 이제 파랗게 로드가 표식이 되어 있는 저 길이요, 라짜프룩이라 그래가지고요. 요새 새로 만든 아주 시원하게 뚫린 길입니다. 그러니까 큰 모터웨이 같은 도로가 있고요. 근처에서 가깝고요. 저렇게 전철역도 멀지 않고 방콕 북부 지역권입니다. 이쪽에도 뭐 자체 센탄이라든가 여러 가지 쇼핑몰들이 있기 때문에요. 생활권 자체가요, 방콕하고는 좀 많이 다릅니다. 방콕 시내는 이미 포화가 됐고 땅값이 너무 비싸가지고요. 이렇게 제조업이라든가 저희처럼 소규모로 개인들이 하는 이런 장소는 적합하지 않아서 저는 이렇게 외곽으로 나왔습니다. 자, 저희들이 이 집이 마음에 들어가지고요, 에이전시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집이 비었나요? 하고 물어보니까 아직 안 팔렸고 비어 있으니까요, 와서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정해가지고요, 실물을 보러 나갔습니다. 자, 동네를 가니까 이렇게 사진하고 똑같죠. 외관은 똑같습니다만 안에 이제 풀들이 좀 있고요. 동네 입구는 그렇게 완전 대로변은 아닙니다. 그냥 골목 동네 마을을 들어오는 길인데 조금 외졌고 좀 깊이 조금 들어오는 감은 있습니다. 주택집들이 많아가지고 보도 턱이라고 그러죠. 과속 방지 턱. 이 턱을 몇 개를 좀 건너야 되고 이렇게 쌩쌩 다니는 그런 동네는 아니고요. 주택가 안쪽입니다.
옆집을 보니까 옆집은 멋있게 잘 만들었네요. 같은 땅 크기거든요. 나중에 살다가 저렇게 2층 집으로요, 멋지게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동네는 조용하죠? 조용하게 뭐 주택으로 써도 되고요. 태국의 주택 속에서 간단한 사무실 이런 걸로 또 같이 써도 되고요. 이렇게 활용도가 일단 땅이 크면은 그런 활용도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태국에서 사업이라든가 비즈니스 하실 분들이요, 땅이 좀 있는 집, 이런 집들이요, 좀 유리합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더니요, 안에 바닥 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톤의 그런 화강암이라고 할까요? 일반 타일보다는 좀 좋은 타일 같아요. 뭐 이런 걸 좀 붙여놨고요. 벽은 이렇게 새로 다 칠을 해서 깔끔합니다. 천장을 보니까 완전 신형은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네 판. 끝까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재공사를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된 거죠. 조금 연수는 좀 됐습니다. 자, 뒤쪽으로 쭉 나오니까 뭐 방이 몇 개 있고요. 중간에 화장실도 있고 공간은 굉장히 크죠. 땅이 한 50평 정도가 되고요. 이 건평 안에는 한 40평 정도, 이 정도 되는 그 실내 면적입니다. 이 정도면요, 충분하죠. 아주 크지 않은 뭐 설비 이런 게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요, 우리가 진짜 작은 프린터들 몇 개 이 정도로 쓰기는 충분할 것 같아요. 이렇게 뒷마당도 있어가지고 뒤에다가 뭘 또 놓을 수도 있겠고요. 위에 천막이라든가 가건물을 또 씌우면은 훌륭한 또 창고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요, 옆에나 뒤에나 땅이 크면요, 이렇게 활용할 용도가 많고 나중에 다시 건축을 뭐 확장을 하거나 여러 가지를 해서요, 쓸 수 있는 이런 용도가 좋기 때문에 땅 큰 집이 당연히 말하나 마나 좋습니다.
แต่ว่ามันมีปั๊มลมแล้วก็ถ้าอยู่อาศัยก็จะเป็น
자, 화장실로 들어왔는데요. 화장실도 뭐 깨끗하죠. 청소만 하면 깨끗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을 다 새롭게 리뉴얼을 한 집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구식 집들을 깨끗하게 다시 다 만들고요. 이렇게 뭐 칠도 하고 바닥도 다시 다 깔고 이렇게 제대로 만들어 가지고 새롭게 팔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벽에 보니까 또 이렇게 붙박이장 같이 뭐 좋은 가구들이 붙어 있습니다. 싸구려 일반 이런 가구는 아니고요. 좋은 저렇게 원목장 이렇게 있는 걸 보니까요, 아마 살던 주인이 정성을 좀 들여가지고 제대로 만들려고 했던 집 같습니다. 사무실로 쓰기에는 참 제격인 것 같아요. 안에 뭐 여러 가지 원목장도 있고 책상이라든가 뭐 서류를 놓고 이렇게 업무를 보기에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벽에 전기 콘센트라든가 이런 걸 보니까요, 확실히 새로 만들었죠. 태국 집들은요, 과거 오래된 집들은 다 이렇습니다. 그 전선, 전기 배선을요, 다 밖으로 빼내요. 요즘 짓는 집들은 이제 벽으로 배관들이 들어가는데요. 옛날 집들은 구리선을 빼서 칠을 해버리는 이런 스타일들이 많습니다.
เป็นออฟฟิศ
자, 옆 담장에 통로도 길고요. 공간도 많아가지고 이쪽에다 물건을 적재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앞에는 좀 지금 저렇게 넝쿨들이 막 우거졌죠? 좀 보기 싫습니다. 아마 뱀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뭐 주인은 제가 이사를 오면 다 치워주겠다고, 정리를 다 하겠다고 말을 합니다. 자, 이 앞에다가 좋은 정원을 만들어도 되고요. 주차장을 만들어 가지고 차가 여러 대 들어오도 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용도로는 딱 좋은데요. 집사람은요, 별로 그렇게 막 썩 탐탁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왜 싫으냐고 물어봤더니요, 동네가 너무 마을 깊이 있답니다. 여기까지 들어오는 게 조금 멀어가지고 그게 불편해서 싫다고 하는데요. 뭐 그래도 차로 들어오니까요. 걸어오는 것도 아니고 뭐 위치는 뭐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닌 것도 같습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태국의 집들을 구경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제조업이라든가 또는 뭐 이런 뭐 집들 필요하신 분들이 한번 보셨다가 이렇게 구하는 방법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요, 더 좋은 가정집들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